많이 피곤하시죠? 그래도 옆에 보고 인사 한번 나누고 제가 할까요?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같은 조여서 제가 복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독교 사 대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 년 초 기독교가 들어올 당시 호주 선교사로부터 복음을 전해 듣고 문중에서 쫓겨나고 재산을 하나님께 헌납한 증조부 밑에 저희 조부께서는 교회의 장로로서 설교하며 성도들을 섬기는 리더였습니다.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하셔서 옥살이를 하셨고요. 육이오 때는 신앙의 절개를 지키면서 동네 사람들 앞에서 공산당에 의해서 공개 처형을 당하면서 순교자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은 아마 제가 좀 부러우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인 스펙으로 하면 순교자 집안이라는 스펙이 최고로 인정해주는, 어, 스펙이라는 것을 보곤 합니다. 저는 그렇게 남들의 부러움을 살만한 배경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저의 인생을 뒤돌아보면 저를 단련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수없이 엎어져야만 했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나눌 수 있는 것이라면 아마 제가 중국 선교사라서 살아갔던 이야기일 것입니다. 중국 선교사라고 하면 대다수 떠오르는 단어가 있을 것인데요. 어떤 단어죠? 예, 입이 다, 예. 추방이라는 단어 아시죠? 네. 한때는 중국 선교사가 한국 선교사 전체 비율의 사십 퍼센트, 약 팔천 명이 되었다고들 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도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추방을 겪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 추방을 두 번이나 겪게 됩니다. 대추방이 이루어졌던 이천십팔 년보다 오 년 전에 이천십삼 년에 중국 정부의 지시로 주요 인물 순으로 지역별 도시별로 다섯 가정씩 추방이 되었습니다.
그때 저희 부부는 주요 인물이 되어 추방이 되었습니다. 그때의 한국 교회나 교단 선교부, 선교단체들은 집단 추방에 대한 인식과 이해의 부족으로 추방을 당했던 중국 선교사들을 죄인 취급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한국교회와 교단 측은 추방당해 나온 선교사들을 향해 적절한 위로와 대책을 주지 못했고, 무슨 불법적인 일을 했기에 쫓겨났냐, 얼마나 나댔으면 추방이 되냐, 앞으로 어떡할 거냐, 귀국하였으니 후원을 중단하겠다고 하는 말들을 해대었습니다. 게다가 누구보다 공감해 주어야 할 동료 선교사들조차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함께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추방당한 선교사들은 이해받고 용납받지 못함으로 인해 오는 깊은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파산을 당해 보셨습니까? 그동안 살던 집, 물건들, 일터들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 파산입니다. 추방 선교사의 상황은 꼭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살던 집, 물건들, 사역했던 장소, 사람, 내가 잘하던 여러 사역들이 한꺼번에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런 추방 선교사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쏟아내는 말들과 결정들은 선한 사마리아 비유에서 나오는 강도 만난 자로 변하게 했습니다. 가진 것을 다 빼앗길 뿐만 아니라 흠신, 두들겨 맞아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모습이 되는 것이지요. 당시 저희 부부는 공안으로부터 십 일 안에 나가라는 비자 취소와 변경의 통보를 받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홍콩으로 사역지를 옮기게 됩니다. 저희는 현지 지도자 재교육을 하는 사역을 했기 때문에 지도자들이 중국에서 육로로 건너올 수 있는 홍콩에서 모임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 큰 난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재정적인 어려움이었습니다. 집값이 너무 비쌌습니다. 비교적 싼 곳인 중국 접경 지역 쪽으로 간다 해도 열 평 남짓한 집 월세가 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게다가 홍콩으로 간다고 하자 아이러니하게도 후원이 중단되는 것이 줄지었습니다. 비싼 나라로 가니 뭔가 믿을 구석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는 것은 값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선교사로 살아가는 시간 중에 가장 가난한 시간을 홍콩에서 보냈습니다. 쇼핑과 여행이 가득한 도시에서 저희는 식료품 값이 비싸서 거의 매일 동네 국수로서 끼니를 때웠습니다. 이런 재정적 어려움은 추방당한 많은 중국 선교사들이 겪는 것 같습니다. 중국이라는 땅에서 하는 사역이란 건물이 있는 것과 같은 가시적인 사역이 아니다 보니 후원이 적어도 사역이 가능하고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선교지로 옮기려 하다 보니 선교비가 훨씬 많이 필요하기에 중국 선교사들이 다른 나라로 발을 내딛기가 쉽지 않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한 가지 난제는요, 타 지역 선교사들이 추방 선교사들의 고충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오는 오해와 상처였습니다. 당시 홍콩은 중국 선교사의 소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홍콩 비자가 나오지 않으면 그 지역 선교회로 받아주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나름의 이유가 있겠지만 이러한 일들은 추방 후에 버둥거리며 힘겹게 버티고 있는 저희에게 동료 선교사조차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배척한다는 상처로 다가왔습니다. 저의 경우는 그 당시에 실세를 가진 시니어 선교사 도움으로 정리가 되었지만 추방 선교사들이 다른 나라로 흩어지는 과정 속에 갖가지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선교지에 오래 있다 보면 선교지 사람들과 같은 모습이 자신도 모르게 배이게 됩니다. 중국 선교사들은 중국인으로 오해받을 때가 많습니다. 중국인들은 잘 아시다시피 목소리 크고 타인의 눈치를 보지 않고 돌격 앞으로의 모습이 중국 선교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선교지에 재배치되는 과정 속에 기존의 선교사들과 충돌이 일어나는 일이 비일비재했으며 갑질로 보이는 일들로 인해 깊은 상처를 주고받기도 했습니다. 파산당한 중국 선교사들은 더더구나 심리적으로 손상을 입은 상태에서 이런 일을 겪으면서 용서가 안 되고 깊은 원한으로 자리 잡게 되면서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병을 얻는 경우들을 보면서 추방 선교사의 한 사람으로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는 추방 일 년 만에 마음에 오는 감동을 따라 중국 진입을 시도했고 성공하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에 저희를 추방한 아마 그 담당자가 저희를 보내놓고 블랙리스트 처리를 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배가 아팠고 화장실을 갔고 그 사이에 전기가 나간 것 같습니다. 이후 중국을 자유롭게 드나들며 사역을 하다가 다시 중국으로 재진입하고 삼 년 후 이천십팔 년 수천 명이 경험하게 되는 한국 선교사 대추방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실 저희는 대, 대추방을 미리 예상하고 철수를 준비하던 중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아침에 한꺼번에 동료 선교사들이 통지를 받고 공안국에 출석하게 되는 상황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한국 선교사들을 중국에서 내보내셨을까요? 이 생각을 하다가 저는 여기에 생각이 이르렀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중국 교회의 주인이시고 중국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선교사들 역시 무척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타 지역 선교사들보다 후원비도 적고 학위를 가진 자도 적지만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공안의 눈을 피해가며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자들이 바로 중국 선교사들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헌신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 아프디 아픈 시간들을 지나 이런 귀중한 중국 선교사들을 세계에 흩으셔서 일하고 계시는 얘기를 듣습니다. 할 줄 아는 언어가 중국어밖에 없지만 갈렙의 정신으로 새로운 언어에 도전하고 아무도 가지 않는 곳에 발을 내딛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비록 좌충우돌하면서 의도치 않게 그 땅의 기존 선교사들에게 무례하게 비치기도 하고 실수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연약을 끌어안아 주듯이 그 땅의 기존 선교사님들의 넓은 가슴을 만나면서 자리를 잡아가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들려오는 지금의 중국 교회 이야기는 참 많은 감동을 줍니다. 핍박 속에 빨간 피와 눈물로 물들여진 꽃처럼 순전하고 아름답게 피어나는 그분들의 모습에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중국 교회의 주인이 맞습니다. 중국 교회를 거룩하게 하시고 순전함을 회복하게 하시는 강력한 하나님의 손길로 중국 교회가 일어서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비록 중국 선교사들은 떠났지만 하나님은 중국을 떠나지 않으셨으며 언제나 늘 함께 하시며 일하고 계십니다. 이천십팔 년 대추방 당시에 교단 중국 선교사의 회장이었던 남편과 함께 저는 먼저 추방을 경험한 자로서 중국 선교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부족하지만 최대한 그분들을 섬길 수 있었고 저희도 카자흐스탄으로 사역지를 옮기게 됩니다. 이 년이 지난 재작년 말 남편 선교사의 몸의 이상으로 병원을 방문했을 때에는 급성 말기암으로 일 개월의 선고를 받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사 개월의 이별 시간을 거친 뒤 작년 삼월 말 남편은 거주지를 천국으로 옮겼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제가 받은 은혜가 예수님을 믿는 은혜뿐 아니라 고난도 받는 은혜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갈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저에게 지어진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이 길에 예수님이 제 동무가 되고 저도 예수님의 동무가 되어 이 길을 걸음이 은혜입니다. 고난은 거부하면 고통이지만 고난을 사랑하면 은혜입니다. 쉬운 길, 편한 길, 넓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좁은 길을 걸으며 천국까지 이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